자, 인적관리의 의의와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인적 자원관리 활동의 전반적인 체계를 그림 11-1에서 제시하고 있죠. 자, 뭐 기업의 목표가 있으면 어쨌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뭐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을 조직화하죠. 그래서 그 조직에 관련된 업무, 직무에 대한 분석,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직위가 필요하고 어떤 뭐 능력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분석을 우리가 직무 분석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에 대한 분석, 어떤 사람을 뽑을까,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을 뽑을까, 또 뽑아놓고 나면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 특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을 잘 고려해서 두 가지 정보를 믹스를 해가지고 확보관리, 개발관리, 보상관리, 유지관리 하는데 있던 정보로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죠? 그래서 우선 이런 확보관리나 개발관리, 보상관리, 유지관리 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직무에 대한 분석과 인간의 분석, 관한 분석이 앞서야 된다는 거예요. 앞서야 된다. 그래서 이런 직무와 인간에서 능력이나 특성이나 업무 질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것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이 인사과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인적자원 관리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직무 분석이란 뭐냐 거예요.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직무 분석의 의의 이랬습니다. 그죠? 직무 분석. 특정 직무의 특성과 내용. 그죠? 직무 분석이라는 것은 특정 직무의 특성이나 내용, 즉 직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이나 훈련, 능력, 이런 것들, 또 책임을 어느 정도 지을 것이냐 등과 같은 직무상의 모든 요건을 체계적으로 결정하는 과정을 우리가 직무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구조 속에서 이루어진다 하는 겁니다. 자, 조직화, 저 우리 앞에서 봤었죠. 조직화라고 하는 것은 기능적인 측면의 조직화, 직능, function에 관한 조직화, 뭐 이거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부서도 정해지고 그런다를 저 앞에서 한번 배웠었죠. 조직화에 대해서 한번 나왔었죠.
그것을 통해서 인적 측면의 조직화, 사람을 어떻게 배치하고 자원, 그 리소스들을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이제 고민하는 거죠. 이런 정보가 나오겠죠. 그럼 이런 조직화의 큰 특성 속에서 그 하부 관리 쪽에서, 저 인적 자원 관리 쪽에서 하는 일이 직무와 사람에 대한 연구다 이런 얘기죠. 요 앞에서 한번 자세히 봤었죠. 여기 직무에 대한 분석, 인간에 대한 분석, 그죠? 그 과정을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그 직무에 관한 분석은 직무조사, 소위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를 통해서 직무 요건을 파악해야 됩니다. 소위 어떠한 능력, 어떠한 사람이 이 일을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들을 뽑는다 이런 얘기예요. 분석해서 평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우리가 인사 기록 뽑을 때 이 사람의 여러 가지 많은 특성들을 관련해서 뽑았겠죠. 그리고 이제 뭐 특정 부서에 배치되면은 그 사람의 1년 동안에 일한 성적, 인사 고과라는 게 성적이에요. 성적. 1학기 1년 동안의 성적. 일을 잘했는가 못했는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어떤 개인, 특정 개인의 직무 수행 능력을 파악을 해가지고, 자, 그 데이터에서 이거 요건이고 요거는 이 사람의 이제 능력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건과 능력이 일치하면은 적재적소에 잘 배치되어 있는 것이고, 만약에 요건보다 능력이 딸려요. 그러면 뭐 당장 뭐 내쫓을 수도 있겠죠. 해고, 하이할 수도 있지만은, 정상적인 기업에서는 이 교육훈련을 통해 가지고 요건에 맞는 능력을 배양하는 것이 아주 훌륭한 기업입니다. 내가 지금도 그런지는 일일이 확인은 못했는데, 원래는 삼성전자가 이제 엄청나게 커졌기 때문에 내가 70년대, 80년대 아는 삼성그룹하고 지금하고는 뭐 몇백 배 이상 커졌기 때문에 지금은 더 강할지 어떨지 모르지만은, 만약에 회사의 출근 시간이 9시면은 대부분 직원들은 한 6시 출근해가지고 아침에 직무에 관련된 교육뿐만 아니라 어학훈련도 다 받아요. 그래서 3년, 삼성그룹에서 3년 이상을 버티면은 10년 이상 재직한다 그러고, 그 삼성에서 10년 이상을 재직을 하면은 딴 회사 가면 상당히, 만약에 과장으로 근무했다 퇴사를 하면 딴 데서는 대부분 부장 이런 식으로 스카우트 해가고요. 부장으로 근무한 사람들이면 딴 회사에서는 뭐 이사로 막 스카우트 해가요. 그 현실도 그렇습니다. 똑같은 능력이 있는 사람이 똑같이 입사를 해도 삼성 가서 10년을 근무하면은 사람의 능력치가 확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인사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요건이 넘쳐난다. 요건에 좀 능력이 넘쳐난다. 그럼 이 사람은 승진시키거나 이 사람의 능력에 더 부합되는 장소로 이동시킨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직무 분석 절차와 방법. 직무 분석은 과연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직무 분석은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직무 분석은 우선 배경 정보를 수집해서 이 직무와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수집을 해가지고 분석 대상 직위를 결정하는 겁니다. 물론 뭐 회사가 설립 초기에는 이런 것들에 대한 뭐 큰 고려나 아니면 이미 조직화돼 있으면은 나중에 이제 들어가서 그 배경을 따라가는 거지만은 외부 전문가가 들어가서 직무를 분석하려면은 모든 직원을 다 일일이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석 대상을 과장급으로 할 건지 아니면 계장급으로 할 건지 뭐 이렇게 해놓고 조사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외부의 내용이나 또는 그 직위에 따르는 그 일의 내용, 그 당사자 뭐 여러 가지 뭐 면접을 통해다든가 해서 정보를 수집을 해가지고 직무 정보를 분석, 소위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세후 관리 활동에 이제 데이터를 쓰는 거죠. 모집이라든가 선발, 배치, 교육훈련, 이동, 승진, 보상, 유지, 근거 자료로 활용하고요. 또 조직의 합리화, 우리가 조직화할 때 어떤 그 기능에 따른 조직의 부서를 나누고 할 때 이 권한과 책임을 어떻게 배분하는 것이 좋겠는가 하는 틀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직무 분석을 하면은 이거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우리가 직무 기술서를 작성하고 또 이거보다 또 조금 더 디테일한 직무 명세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직무 기술서라고 하는 것은 업무 중심으로의 직무 요건을 파악하는 것이고요. 업무, 이 일은 이런 이러한 일이 필요하고 이러이러한 것이 필요하고 하는 것을 적는 것이고요. 직무 명세서는 사람이 그 직무를 어떻게 어떤 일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사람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내용을 적는 겁니다. 우리 교재에도 보면은 직무기술서의 한 예가 나와 있죠. 여러분 페이지 388쪽에 보면은 그래서 직무 번호, 그래서 수행 요건, 학력은 대졸, 전공 계열은 경영학이나 회계학 쪽, 직무 숙련 6개월 동안은 숙련을 시켜야 되고, 세무나 회계관리가 필요하다. 능력, 학술 지식으로는 회계학을 어느 정도 배우고, 여기 뭐 원가회계, 관리회계, 회계감사, 실무적 지식은 재무, 또 상업부기, PC 운영들은 어떻게 하는가, 어떤 능력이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수행 업무는 손익계산서를 관리한다. 회계 손익, 회계 재무제표 부생명세서를 이제 작성한다 이런 얘기고요. 원가 회계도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능력 있는 사람을 뽑으면은 그 부서에 이제 배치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직무 기술서하고 직무 명세서들을 작성해서 그러니까 지금 방금 살펴본 것처럼 이 직무 기술서는 그 경영관리 분야에 어떤 직급에 필요한 사람은 이러이러한 능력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업무 능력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직무 명세서는 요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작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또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 직무 정보의 수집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 아까 요 틀에서 이 직무 정보의 수집은 여러 가지 방법, 뭐 이 배경 정보를 수집한다거나 분석 대상자의 직위를 결정한다거나 또 이런 환경 속에서 직무 정보를 수집하게 되겠죠. 그래서 수집하는 방법은 소위 면접을 하는 경우, 그죠? 직무 담당자와 직접 만나서 면접을 해서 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질문지법, 그 questionnaire라 설문지를 돌려가지고 거기 체크를 해가지고 파악할 수도 있고, 또 관찰하는 법이에요. 관찰법. 이거는 제3자 위치에서 이렇게 살펴보는 거예요. 살펴봐서 이 사람 어떤 일을 어떻게 해. 그 진술서 작성법. 이거는 그 직무 담당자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게끔 하는 거예요. 시간 타임별로 또는 요일별로 또 연별로 다르면 연별, 월별로 다르게 다른 내용들을 쭉 적을 수 있게 이렇게. 뭘 이 중에 이거 한 가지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이 모두를 다 쓸 수도 있고 또는 몇 가지를 직무에 따라서는 또 사람에 따라서는 필요한 방법을 적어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떤 것이 무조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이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응용해서 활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뭐 좀 전에 살펴봤지만 직무기술서와 직무명세서가 뭐냐 구체적으로. 직무기술서, job description이라고 그랬죠. 직무를 조금 상세히 설명한다 이런 뜻이죠. 직무 분석 결과에 근거하여 직무 수행과 관련된 과업, 직무 활동을 일정한 양식에 기술한 문서다. 그래서 직무의 명칭, 소속 등과 같은 직무의 확인사항, 직무의 내용, 직무의 요건, 직무 전반에 걸친 사항을 포함한다. 초점은 업무 중심으로를 직무 요건을 기술한다 이런 얘기예요. 직무 기술서. 직무 명세서는 직무 기술서가 job description인데 직무 명세서는 specification이에요. 조금 디테일한 내용이라 그랬죠. 사람 중심의 자, 직무 기술서의 내용 중 직무 요건만을 분리하여 직무 수행에 필요한 종업원의 지식, 능력, 기능, 행동 등 일정한 양식에 기록한 문서로서 사람 중심의, 이게 사람이 어떤 이런 지식, 능력, 기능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요것을 디테일하게 작성함으로써 이게 이제 조직이 좀 어느 정도 큰 회사들은 그냥 물론 우리나라는 아직도 뭐 학연, 혈연 뭐 이런 게 그냥 얽매 있어가지고 이게 엉터리 관리되는 회사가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큰 기업, 좀 안정된 기업들은 이런 공적인 정확한 인사관리 기법에 의해서 관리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직무평가. 각 직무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으로서 직무급 임금제도의 기초로 활용하고, 물론 뭐 같은 입사에서도 아주 어려운 분야가 있고 아주 쉬운 분야가 있고, 뭐 별로 뭐 어떤 분야는 아주 두뇌가 필요한 분야도 있고 어떤 분야는 육체가 필요한 분야도 있겠죠. 그래서 각 직무의 수행의 난이도나 복잡도, 권한과 책임의 범위와 업무 수행 환경 등을 고려하여 직무 그 자체를 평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회사는 뭐 많은 부분이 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얻기도 어렵지만은, 요거는 정부의 감사원에서 발표한 정부 주요 부처의 직무평가를 해보니까 재정경제부, 교육인적자원부, 소위 과학기술부, 노동부, 건설교통부, 산업자원부 이 내용들이 쭉 있는데, 여기서 보면 재정경제부가 가장 높죠. 그래서 재정경제부의 행시 출신자들이 여기를 가장 가고 싶어 합니다, 사실은. 그 성적 순으로 가면 여기를 제일 먼저 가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데가 노동부죠, 노동부. 근데 이제 공무원들이 어떤 면에서는 그 장관들보다 더 똑똑한 경우도 많아요. 이 사람들은 여기 가려고 얼마나 많이 공부합니까? 어, 하다못해 이제 행정고시가 아니더라도 뭐 7급 공무원, 5급 공무원 시험이라는 건 행정고시 못지 않습니다.